여보세요? 보험회사죠? 예, 의료 실비보험 하나 가입하려고 하는데요. 아, 예, 제가 참치를 완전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 새, 아, 아니, 이 참치캔 딸 때마다 자꾸 손 다치고 손 피나고 그러거든요. 아니, 심지어 재활용 쓰레기 버릴 때도 긁혀가지고 다치고 막 피나고 막 베이고 막 그러거든요. 이런 것도 보험 처리가 될까요? 정말요? 아유, 감사합니다. 네, 저 김슬기요. 네. 아니요, 아니요, 잠깐, 잠깐만요, 잠깐만. 아니, 저기, 사망 특약 보험도 하나 들어야겠어요. 네. 아니, 참치캔 따다가 과다출혈로 죽을지도 모르니까. 이해하시죠, 무슨 말인지. 그럼 보험 가입 다 된 거죠? 예, 그럼 저는 믿고 따겠습니다. 네. 네, 믿어요. 어, 아버지. 짜! 이, 짜! 아이. 아! 아! 참치 히말라야 게맛살 진짜. 아이씨! 참치 캔이 아니라 참치 칼이네, 이 덕분에 보험료 탔다, 이 새끼야. Thank you so much! 아유! 사소한 일에 목숨 걸지 마세요. 힘 안 들이고 사르르 사조참치 안심따개. 안전하게 사르르 사조참치 안심따개. 참치를 알면 사조참치.